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며 찬양 속에 거하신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모두 찬양하고 예배하오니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찬양 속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을 깊이 감동하며 그 감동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같이 하시겠습니다. 218장입니다. 찬송가 218장입니다. 찬송가 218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218장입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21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7장입니다. 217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드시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5장 12절 한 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65장 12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1046페이지 이사야 65장 12절 한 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구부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망하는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망하는 이유. 망하는 이유가 어떤 것이 있을까? 우리 미운 7살 아시잖아요. 미운 7살. 무슨 말입니까? 아이들이 이제 엄마 아빠하고 살다가 이제는 엄마 아빠 더 이상 내한테 간섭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하면서 애쓰는 시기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는 것처럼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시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죽어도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시절이라 하여서 미운 7살이라 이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와 같다. 이와 같다. 미운 7살 같다. 이유가 그것이다. 첫 번째 뭡니까? 내가 불러도 대답이 없다.
우리 7살 아이들 누구야 부르면 대답합니까? 대답하는 아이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이 미운 7살 같이 대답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알면서도 들었으면서도 대답하지 않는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심에도 대답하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하나님 부르시면 대답해야죠. 근데 우리가 가장 짜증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오늘 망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도 대답하지 않기 때문에 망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내 말을 잘 안 듣는다 이 말입니다. 미운 7살이라는 말이 바로 그 뜻입니다. 모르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압니다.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는 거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시키신 말을 듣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청개구리 같잖아요. 알면서도 안 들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더라 이 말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뭡니까? 망하는 이유. 불러도 대답 없고 말하여도 듣지 않고 시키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만, 청개구리란 말이 반대로 하더라 이 말입니다. 가서 심부름 좀 하라니까 도망가더라 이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만들고 선악과를 만들어 놔놓고 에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마라. 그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먹지 말라 한 그것을 꼭 따먹더라 이 말입니다. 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가고 따먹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앞에 드러나는 농사도 잘 짓게 한다. 예? 그 다음에 원초적인 본능도 채워준다. 그 당시 우상을 섬기는 성전에 가면은 꼭 제사 끝나고 난 뒤에 이상한 음란을 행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욕구를 채워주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곳에 가고 싶더라 이 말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하는 정의, 선함, 도둑질인 거 행하라 하니까 그게 싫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악만 행하더라 이 말입니다. 망하는 이유 바로 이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이 불러도 대답 없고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들은 척도 안 하더라. 말씀을 들은 것도 그대로 행하지 않아야 하더라. 어떤 것만 행했습니까? 악만 행하더라 이 말입니다. 이게 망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이 망하는 이유도 이것이요. 옛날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는 이유도 이것이요. 오늘날 우리가 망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망하는 이유를 알았으니까 안 망해야 되잖아요. 실패 안 해야 되잖아요. 그러자면은 하나님 부르면 대답하고 시키는 일 그대로 하고 선한 일만 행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복위에 복을 주어 천대까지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바로 우리의 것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들은 망하는 이유를 알면서도 어떻게 그 청개구리 같이 미운 오리같이 미운 7살같이 안 좋은 것만 하는지 그 안타까운 멸망하는 이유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와 똑같은 길을 걸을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 인생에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흥하는 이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써 선한 것을 우리의 인생에 채움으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물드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흥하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